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울음소리를 듣고도 눈물이 나지 않았습니다. 작고 여린 손, 따뜻한 체온, 그리고 까만 피부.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축하드려요. 건강한 사내아이예요.
그 순간 내 안의 시간이 멈췄습니다. 이 아이는 내 아들이 아닙니다. 저는 35, 결혼 2년차, 안정적인 직장을 가진 평범한 남자입니다. 아내는 대학 후배로 외모도 성격도 반듯해서 지인들 사이에선 승리자 소리도 들었죠. 연애 3년, 결혼 2년. 쉬운 시간만은 아니었지만 그만큼 믿음도 컸습니다. 아내는 신혼 초에도 깔끔하고 정이 많은 스타일이었고 저 역시 그 성격에 반해서 한 집을 꾸렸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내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자기야, 우리 아기 생긴 것 같아.
그날 우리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우리 가정이라는 단어가 처음 실감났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잠시. 임신과 동시에 아내는 극도로 예민해졌습니다. 입덧이 심하다며 음식에 예민해지고 야심한 밤에 대게 망고, 붕어빵 같은 걸 찾아오라 하고 하루에도 몇 번씩 눈물을 터뜨리며 전화기를 던지기도 했습니다. 괜찮아, 이 또한 지나갈 거야. 자기 암시처럼 되뇌이며 저는 웃으며 버텼습니다. 임신한 아내가 편해야 아이도 건강할 거라는 조급함과 책임감 때문이었죠. 출근 전 죽 끓이기, 칼슘제 챙기기, 가습기, 물 보충. 아내가 먹고 싶다던 음식은 지구 끝이라도 가서 사다 바쳤습니다. 밤잠 설치고 회사 가서 꾸벅꾸벅 졸고 상사한테 혼나도 아빠니까라고 참았습니다. 출산 예정일은 8월 5일. 그날 회사에서 보고 중 전화를 받고 헐레벌떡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출산실 앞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기다리는 동안 모든 순간이 스쳐갔습니다. 우린 이제 가족이구나. 의사가 나와서 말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 건강하게 잘 태어났습니다.
간호사가 아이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숨이 멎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이의 피부는 선명한 갈색, 곱슬거리는 머리카락, 또렷한 이목구비. 저와도 아내와도 닮은 구석이 전혀 없었습니다.
어머님 팔찌랑 확인 끝났고 산모랑 문제없이 태어난 아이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도 아이를 안지 못했습니다. 뭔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제 눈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날 밤 병원 의자에 앉아 스마트폰을 붙들고 미친 듯이 검색했습니다. 한국인 부부 흑인 아기, 출산 오류, 간호사 아기 바뀜 사례. 수많은 가능성을 찾아봤지만 설명할 수 없는 퍼즐 조각만 가슴에 쌓였습니다. 아내는 마취에서 깨더니 힘겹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아기 어때?
건강하대. 내 안의 불안과 분노를 삼키며 아무 일 없던 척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저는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아이를 품에 안고 있던 아내의 눈빛이 두려워졌습니다. 출산 5일 후 저는 조용히 유전자 검사를 신청했습니다. 아내 몰래 아기 손톱을 조심스레 잘라 채취했습니다. 그리고 2주 후 검사 결과를 보는 순간 저는 책상을 내려쳤습니다. 부자 관계 확률 0%, 회사 회의실 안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눈물이 난다는 건 아직 희망이 있었다는 거겠죠. 다음 날 아내에게 조용히 결과지를 내밀었습니다. 이게 뭔지 알아? 아내는 서서히 표정이 굳어졌고 결국 손으로 입을 가린 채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미안해. 미안해. 제발, 제발.
아내는 울면서 고백했습니다. 결혼 전 친구들과 처녀 파티를 갔을 때 해외 클럽에서 우연히 만난 외국인 남성과 술김에 하룻밤을 가졌다고, 피임을 했다고 믿었고 그 일이 자신의 인생에 다시 나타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로 그 사람 연락처도 몰라. 그냥 술김에 저질러진 실수였어.
그 순간 모든 말이 멀리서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 실수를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숨기고 그걸 내 아이인 척 키우겠다고? 아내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습니다.
무서웠어. 당신을 잃을까봐 난 너무 겁났어.
저는 며칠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출근도 하지 않았고 밥도 안 먹고 말도 안 했습니다. 아이의 울음소리가 나면 귀를 막았습니다. 그 아이는 죄가 없다는 걸 머리로는 알면서도 심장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아내는 엎드려 울었고 부모님들까지 붙잡았지만 저는 돌아서기로 결심했습니다. 친권은 아내에게, 양육비는 법적 기준에 맞게 설정됐습니다. 이혼한 지 8개월, 저는 작은 원룸에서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잠이 오지 않습니다. 누워있으면 자꾸 생각이 납니다. 아내가 눈물을 뚝뚝 흘리며 아기를 안고 있던 모습. 유전자 검사 결과지, 내가 쥐고도 울지 못했던 그 종이. SNS를 켜면 아내는 여전히 아이와 행복한 사진을 올립니다. 우리 보물 사랑의 하늘에서 온 선물. 그 글을 볼 때마다 가슴속에 눌러놨던 무언가가 다시 터져 나옵니다. 지금도 저는 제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때 아내는 왜 솔직히 말하지 않았을까? 만약 처음부터 말했다면 우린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 아니, 진실을 듣고도 나는 용서할 수 있었을까? 그 질문은 아직도 제 안에서 울리고 있습니다. 사랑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기억은 가장 깊은 곳에서 썩어가며 때때로 스스로를 찌릅니다. 이혼 후 동네 슈퍼에 가는 일조차 어려워졌습니다. 지인들, 친척들, 회사 동료들 모두 아이가 태어났다는 걸 알고 있었고 사람들은 은근히 물었습니다.
아이 사진은 없어요?
아내는 잘 지내요?
그때마다 저는 억지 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진실을 말해봤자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될 것 같았고 또 누군가에게 아내의 잘못을 떠벌리는 게 이상하게 저를 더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이미 사연 많은 사람이란 소문이 돌았고 모두가 조심스러운 눈으로 저를 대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지 않아도 다 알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몇 달 후 저는 정신과 상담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불면증, 불안, 분노 조절 장애. 상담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당신은 큰 배신을 경험하셨고 신뢰에 관한 기본이 무너진 상태입니다.
모든 인간관계가 두려워졌습니다. 누구와도 깊은 대화를 나누지 못했고 심지어 가족에게도 짜증을 냈습니다. 제 어머니는 조용히 밥상을 차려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도 살아야지. 아무 잘못 없는 내가 왜 죄인처럼 살아?
그 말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얼마 전 우연히 대형마트에서 아내를 마주쳤습니다. 아이와 함께였습니다. 아이도 어느덧 8개월. 유모차에 앉아 까르르 웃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가 저를 보고 손을 뻗었습니다. 마치 저를 기억하고 있는 것처럼. 아내는 잠시 멈췄다가 고개를 숙이고 유모차를 밀고 지나갔습니다. 그 뒤로 저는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아이의 미소는 너무도 순수했지만 그 안에 담긴 현실은 저를 다시 쓰러뜨릴 만큼 아팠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아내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이름도 목소리도 기억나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그 아이가 자라면 언젠가 진실을 듣게 될 거야. 그 아이는 아무 죄가 없어. 나는 아빠가 아니지만 적어도 진실은 아이가 알 권리가 있어. 그 선택은 네가 해야 해. 편지를 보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편지를 쓰며 저는 조금씩 마음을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가끔은 꿈을 꿉니다. 아이와 셋이 함께 웃고 있는 꿈. 하지만 깨어나면 늘 침묵뿐입니다. 모두가 말합니다. 시간이 해결해 줄 거야. 하지만 저는 압니다. 이건 시간으로도 거리로도 쉽게 아물지 않는 상처라는 걸. 아내를 미워하면서도 그 아이가 잘 자라길 바라면서도 저는 오늘도 모순된 감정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되뇌입니다. 진실은 왜 늘 이렇게 늦게 오는 걸까? 그래도 저는 살아갑니다. 침묵 속에서 혼자만의 방식으로. 그게 지금의 제 인생입니다.